드디어 공개된 빅 이벤트, 박지현의 예능 출연 소식에 대한민국 방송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3개월간의 치밀한 물밑 협의 끝에 성사된 이번 출연은 사상 최고 출연료부터 폭발적인 화제성까지 여러모로 전례 없는 기록을 예고하고 있죠. 출연하겠습니다라는 그의 간단한 한마디가 방송국 전체를 흥분 상태로 몰아넣었다는데요. 트로트 무대 위에서 황금빛 카리스마를 뿜어내던 가수 박지현. 이제 그가 예능으로까지 범위를 넓히며 자신만의 서사를 펼쳐 보입니다. 이번 예능 프로그램의 무게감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는 방송사 내부 상황을 들여다보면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한 고위 관계자에 따르면 3개월이나 박지현의 의사를 기다리면서 프로그램 전체를 멈춰 세웠다고 하죠. 출연진 구성도, 녹화 스케줄도, 심지어 프로그램의 콘셉트까지도 그의 답변이 나오기 전에는 확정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박지현을 잡지 않으면 모든 게 무의미하다는 기세. 그래서일까요? 관련 보도가 나가자마자 업계와 팬덤, 광고계는 곧바로 비상체제에 돌입했습니다. 과연 박지현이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지 방송 전부터 기대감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특히나 주목받는 건 사상 최고 수준으로 거론되는 그의 출연료입니다. 일부 추정치에 따르면 1회당 8천만 원 이상, 전체 시즌 기준 최소 5억 원 규모라는 이야기도 들립니다. 소속사 측은 정작 금액보다 프로그램의 진정성과 방향성이 더 중요했다고 못 박았지만 분명한 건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붙는 순간 프로그램의 위상이 달라진다는 사실이죠. 그동안 트로트계에서는 이미 절대적인 존재감을 뽐내왔으니 이제 예능을 통해 얼마나 또 다른 매력을 보여줄지 팬들의 기대와 호기심은 폭발 직전입니다. 방송국이 예고한 프로그램 기획 의도를 살펴보면 이번 예능은 단순한 토크쇼나 음악 예능을 뛰어넘는 하이퍼리얼리티가 될 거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슨 무대 뒤 박지현의 실제 일상과 감정선, 그리고 진솔한 생각들을 고스란히 담아내겠다는 것이죠. 아침 일상 루틴부터 무대에 오르기 직전 느끼는 기대와 불안의 교차 지점, 팬들과의 비공개 오프라인 만남 현장, 가족과 주고받는 솔직한 대화, 심지어는 아직 공개되지 않은 자작곡 라이브까지 올억세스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애초부터 박지현 본인도 팬들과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는 창구라면이라는 전제 조건을 중요하게 생각했다니 그야말로 인간 박지현의 모든 것을 보여주겠다는 포부가 엿보이는데요. 이런 포맷은 기존 예능 시장에서도 드물기 때문에 방송계를 통째로 흔들어 놓을 핵폭탄급 콘텐츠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미 예고편만 공개됐는데도 반응이 가히 폭발적입니다.
유튜브 티저가 공개된 지 단 몇 시간 만에 수만 개의 댓글이 달리고 국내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1위를 기록했죠. 사람들은 드디어 무대 박지현 오빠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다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방송계 분석가들은 이 프로그램을 2025년 상반기 비드라마 부문 시청률 1위로 점치며 박지현의 예능 출연은 프로그램 하나의 성패를 넘어 예능판 전체를 리셋하는 신호탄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실제로 박지현의 이름이 거론되는 순간 그 파급력은 음악 방송뿐만 아니라 다른 예능, 심지어 드라마까지 영향을 미칠 정도라 하니 그가 지닌 콘텐츠적 가치가 어느 정도인지 짐작이 갑니다. 팬덤 역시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엔도르핀이라는 이름의 박지현 공식 팬클럽 회원들은 이미 SNS에서 지현 예능 대박을 해시태그로 달며 대대적인 홍보를 시작했습니다. 댓글에는 출연료가 얼마인들 상관없다. 그의 가치는 이미 대한민국 전체가 알고 있다. 이 방송은 지현 오빠의 인생 기록 다큐가 될 것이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그동안 그를 무대 위의 절대자로만 알았던 사람들도 이번에는 인간 박지현이 보여줄 새로운 얼굴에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트로트 가수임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노래 잘하는 스타를 넘어서는 상징적 의미를 띠는 이유가 뭘까요? 20년간의 가요계 부침 속에서 숱한 스타들의 부상과 소멸을 지켜봐온 업계 베테랑들은 진정한 스타는 무대에서 내려와도 여전히 팬들의 마음을 움직일 줄 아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박지현이 바로 그 예에 해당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예능 출연은 가수 한 명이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해 나가는 과정이자 한 세대의 감정을 함께 공유하는 거대한 사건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그가 스포트라이트 앞에 서는 것은 단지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그의 음악을 사랑해온 모든 이들의 의지를 대변하는 상징적 순간이라는 뜻이죠. 방송이 시작되면 그의 일거수일투족이 큰 파장을 일으킬 건 자명합니다. 팬들은 무대 아래에서는 어떻게 시간을 보낼까? 불안과 부담을 어떻게 이겨낼까? 가족들과의 대화는 어떨까? 하는 다채로운 궁금증을 쏟아내고 있는데 이런 사소한 궁금증들이 모여 폭발적인 화제를 만들어내는 법이죠. 시청률 역시 폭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계자들은 벌써부터 아마 첫 회는 모든 채널 중에서도 압도적일 것이라며 조심스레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소속사 측의 말처럼 박지현이 출연료보다 프로그램의 진정성을 우선시했다는 점은 그가 단순한 흥행 보증 수표가 아니라 문화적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라는 사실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물론 높은 출연료는 그의 가치를 반영하는 한 가지 지표겠지만 동시에 그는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음악에 담긴 진심을 전하는 데에도 무게를 두고 있다는 겁니다. 진정한 스타가 되기 위해 필요한 자질을 이미 갖추고 있다는 거죠. 결국 이번 예능은 박지현의 또 다른 데뷔라는 말이 심심치 않게 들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동안 무대에서 보고 들었던 노래로만 그를 평가했다면 이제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박지현을 만나게 될 테니까요. 다양한 모습 중 하나라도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린다면 그 여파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이미 여러 유력 광고주와 제휴사가 협업 기회를 타진 중이라는 소식도 들리고 있고, 방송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더 큰 러브콜이 쏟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저 놀라움만을 유발하는 것이 아니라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가 지닌 진정성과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무대에서는 볼 수 없었던 또 다른 가능성을 발견하게 될 것이라는 점이야말로 이번 예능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프로그램의 흥행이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 될 거라는 게 방송국과 팬들의 일치된 기대이니 과연 이 기대가 어떤 식으로 현실화될지 더욱 주목하게 되네요. 자, 이렇게 3개월간의 대장정 끝에 이뤄진 초대형 예능 출연 확정 소식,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지금까지도 뜨거운 박지현의 존재감이 예능을 통해 또 한 번 폭발할지 벌써부터 설레지 않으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박지현의 출연 동향과 프로그램 뒷이야기, 그리고 그가 펼쳐나갈 새로운 무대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 함께해 주세요. 트로트계의 카리스마를 넘어서 문화, 콘텐츠 시장 전체를 흔들어 놓을 박지현의 새로운 여정, 우리 함께 지켜보며 응원해봅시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곧 또 재미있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